네, 전도의 협의회 우리 권사님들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를 위해서도 잘 오셨습니다. 사랑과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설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삶이라는 것은 단순하지 않고 복잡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믿음으로 바르게 살려고 애쓰는데 오히려 시련이, 고난이 닥쳐오는, 예기치 않게 그렇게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하게 살았는데 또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섬기고 봉사하는데 또 외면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 우리의 마음 속에는 아, 이것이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이렇게 쌓은 대로 아, 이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의 아, 순탄하게 가는 길이 안 되는 때가 있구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이 뜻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러한 질문에 하나님의 관점, 성경적 관점으로 우리가 아, 답하시는 것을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 유명한 고백이죠. 아, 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아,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러니까 요셉같이 고생을 한, 아, 정말 이런 인물도 어디 있을까 생각할 정도로 십 대 때에 가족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게 되고, 십 대 때에 아, 또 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고, 이런 여러 고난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큰 빅픽처 안에서 이 모든 일이 허락되었다, 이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큰 섭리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숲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무를 이렇게 보면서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그림을 신뢰하게 되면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실패 경험도 합니다. 그 역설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 것입니다. 이 요셉이 당한 이 고통의 삶은 우리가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아주 매우 정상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울었더라. 이 요셉이 이 당한 여러 고통들이 있는데 아주 그 인간적인 거죠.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되어서 우는 거는 지난날의 이 서름, 이것은 이제 토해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삶은 한마디로 유행가 가사처럼 울고 싶어라, 여기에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울고 싶은데 예, 울음을 참아야만 하는 이런 세월을 우리가 지금 견디면서 우리는 자녀 양육을 하고 이 사회 생활을 이렇게 견디고 있는 거죠. 울고 싶어라. 그래서 실제로 목회를 하다 보면 매일 우는 분을 발견하게 되죠. 매일 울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보기 때문에 아, 인생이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신앙의 관점을 갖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매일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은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있어요. 저는 새벽 기도 끝나고 차 타고 이렇게 나오는데 누가 신호 위반해가지고 제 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제가 아, 다행히 아, 이십 대 때 아주 그 튼튼한 몸을 가졌기 때문에 뭐 끄떡없이 견뎠지만 온몸이 울리더라고요. 아, 이거 제가 티코를 타고 있었는데 어, 대우의 프린스차가 옆에서 직각으로 받으니까 티코가 완전 찌그러져 가지고, 근데 저는 끄떡없어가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새벽 기도 직후였어요. 근데 제가 잘못한 건 없고 상대방이 잘못한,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신호 위반을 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아무런 까닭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닥쳐오는 이 삶의 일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어떤 분은 선한 뜻으로 한 일도 실패하는 경우가 다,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일희일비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의 고통 속에서 일하시는구나, 이것을 고백하고 믿어지기만 한다면 우리는 신앙의 관점으로 이 세상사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는 모르고 먼 훗날 지나서 보게 되면 유익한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 엠스카펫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삶은 고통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불가에서도 고해, 고통의 바다라고 했습니다. 고통의 바다에 풍덩 빠져서 평생을 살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삶을, 신앙생활을 문제없는 상태로 오해하면 고통이 닥쳐올 때 그게 분노가 되고 복수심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고통도 내 삶의 일부라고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는 그 고통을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힘으로 견뎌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나 축복의 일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하나님이 복 주셨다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어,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려움 당할 때, 관계가 서먹해지거나 일이 잘 안 풀릴 때 내가 뭘 잘못했나 이것부터 떠올리면서 괴로워합니다. 대부분의 정상적 반응이죠. 아, 양심이 있는 분들인 경우는 내가 뭘 잘못해서 그렇지, 뭐가 왜 잘 안 풀리지, 이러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고통이 있어요. 그러나 고통으로 우리가 균열될 때 그 틈 사이로 은혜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고 무엇보다 더 깊어지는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고통은 우리의 삶에 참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어, 끊임없이 찾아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통 속에서도 우리를 연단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복수할 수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 다윗도 그랬죠. 하나님이 사울을 직접 다루시기를 바랬지 예, 자기 손으로 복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곤란한 것들을 다루시도록 해야지, 우리가 직접 복수하거나 우리가 직접 그 문제를, 그 사람을 해결하려고 한다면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 뿐인데, 이런 어리석은 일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 반복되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다루시도록, 그 사람의 인생을 다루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잘 신앙적인 관점입니다. 고통은 어, 때때로 죄로 인한 결과도 되지만 어떨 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는 그런 사건이기도 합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모세를 보십시오. 욥을 보십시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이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참 훌륭한 사람들로 다듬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다듬어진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훌륭한 리더는 그 고통의 세월이 큰 분들이 그런 훌륭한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고통과 고난이 없는 삶은 훌륭한 리더가 되기보다는 자기 의를 드러내기가 딱 좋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단련이 나오는데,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무엇같이 나옵니까? 정금같이. 맞습니다. 잘 아시죠? 정금같이 나오리라. 정금같이 나오려면은 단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죄송한 말이지만 갓 새로운 새신자가 중책을 맡으면 안 됩니다. 단련이 안 돼서 그래요. 그 절차를 계속 밟으셔야만이 그 일을 제대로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시간이 필요하고 우리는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우리 부목사님들 미안한데 들들 볶아요. 여러분은 제가 인상이 좋아가지고 많이 이렇게 못 보시는데 목사님들은 주중에 저한테 잔소리를 엄청 듣습니다. 이게 뭐 그래서 유범희 목사님, 뭐 김종서 목사님 오늘도 회의하면서 오전에 잔소리를 얼마나 들었는지 지금. 그런데도 이상한 것은 잔소리 할 때마다 즐거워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를 더 배워가는 거죠. 더 얻어가는 거죠. 저는 이제 우리 목사님들 생각하면서 부목사로 생각하지 않고 장차 한국교회의 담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또한 기관장으로 세워질 것이기 때문에 그 목표에 맞춰서 들들 볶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멘 다 동의하셨으니까 계속 들들 볶도록. 신경선 목사님도 들들 볶는다는 표현은 그냥 저의 표현이고 사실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저는 이 목사님들보다 더 많은 경험과 연단의 세월을 거쳤기 때문에 딱 보면 아는 거죠. 설교든 목양이든 교제든. 그래서 어, 전통교회의 미덕은 서로 잔소리 안 하는 그런 미덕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나 저는 어, 목사님들을 향해서 또 우리 아, 이제 동역자들을 향해서 또 우리가 서로 친해지면 또 뭐 우리의 권사님들에게 <laughs> 집사님들에게 또 시무 장로님들에게 여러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나 아직은 그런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교역자들에게 계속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목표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하나하나 이 몸에 배이도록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 가는데 어느 직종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이렇게 정상의 선분이거나 먼저 이렇게 세워진 분들은 다 보일 겁니다. 금방 이렇게 스크린이 되는 거죠. 이 그래서 연단과 훈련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 연단이 없이는 그냥 되면은 반드시 관계의 사고가 나게 돼 있어요. 오랜 세월 연단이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연단시키세요. 잠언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녀를 혼낸다는 거죠. 우리 그룹의 S그룹의 이 아, 후계자를 키우는 하나의 연단은 오지로만 험지로만 돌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후계자 수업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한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계속 연단을 시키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시켜주는 연단의 그 커리를, 그 과목을 이수해야만, 졸업해야만 또 다른 새로운 과목이 오는데, 그 과목을 이수하지 못하면 사람만 바뀌지 계속 똑같은 과목이 우리를 계속 연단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많은 이 직분과 훈련을 통해 가지고 세워진 분들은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이 스테반 커리라는 엔비에이 최고의 슈퍼스타가 있는데 엠브이피를 뭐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몰랐는데 병원에서 보니까 이 스테반 커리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어, 이 스테반 커리는 어, 키가 큰 편은 아니었고 실패도 많이 했는데 아, 그런데 이 반복된 훈련을 한 게 있는데 삼 점 슛을 반복을 한 거죠. 삼 점 슛이 계속 막혀서 아, 반박자 빠르게 슛 쏘는 법을 터득해서 삼 점 슛 성공률이 가장 높은 선수가 되었고 최고 슈퍼스타가 되었는데, 그 엄마가 신앙 교육을 너무 잘 시켜서 농구 잘하는 것보다 예수 잘 믿는 거에 늘 이렇게 에, 참 에, 영향을 많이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슈퍼스타가 돼가지고 반칙해가지고 욕하는 장면 나왔다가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와서 회개하라고, 입 꼭 씻고 자라고 이렇게 또 잔소리를 들을 정도로 신앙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의 영향으로 신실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고 있는데 이 연단 수많은 실패를 통해서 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겪는 고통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여러분을 쓰시기 위한, 우리를 쓰시기 위한 연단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관점이 다른 겁니다. 나의 실패가 그 자리가 나의 사명의, 사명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 신앙의 관점을 보면 고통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복의 관점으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영등포교회 교우님들이 영적으로 깊이가 있어서 정말 이 고통마저도 하나님의 복의 관점으로 승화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영적 깊이가 있기를 원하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잘 되면 복 받았다, 안 되면 아유, 이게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를 연단시키고 성장하시는 건지 그것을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계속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 관점으로 자꾸 바라보면 사람들이 말을 안 하기 시작하겠죠. 예, 그러니까 세상적인 관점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에 요셉의 고백이 바로 이 신앙의 관점, 하나님 관점을 회복했을 때의 고백이 되는 겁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역전의 하나님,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도 선으로 바꾸시고 실패도 선으로 바꿀 수 있고 우리의 눈물도 기쁨으로 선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의 이 고통을 통해서 십 대, 이십 대 시절의 그 엄청난 고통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살리는 사람이 됐죠. 그래서 요셉은 축복의 통로 이 노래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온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고통이, 한 사람의 고통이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선한 역사로 바꿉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직분자로 세워주신 한 분의 헌신과 그 한 분이 양보하는 그러한 이 고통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것이 참 중요한 원리입니다. 열매 맺는 원리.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 그러니까 죽는 자리로 부르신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목회를 하면서 또 사역을 하면서 아, 내가 죽어지고 내 영혼을 갈아 넣을 정도로 여기에다 쏟아 부어야만이 열매를 겨우 맺을 수 있다는 사실 앞에서 두려운 것이죠. 그냥 나 편하자고 하면 모두가 그것은 이 죽음으로 가는 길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리더로 부름받았다, 하나님의 중직자로 부름받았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죽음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청소년들에게 가장 영향력 있는 최고의 강사들은 오히려 과거에 방황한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과거에 방황했거나 그리고 과거에 많이 이 그 고난의 시절을 겪었던 분들이 최고의 강사가 되더라고요. 네. 고난의 경험, 경험은 사명의 재료가 됩니다. 오늘도 이게 김종선 목사님의 얘기를 나누는데 자기는 방황하는 청소년이나 청년들을 보면은 너무 친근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세월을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당한 고통이 누군가에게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한 고통이 있어요. 내가 가정의 어려움이 있어, 자녀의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이 대체로 자녀 교육의 명강사가 됩니다. 이, 이런 남편 만나서 엄청 고생한 분들이 이 후배들에게 좋은 남편을 분별하는 법의 지혜를 가르쳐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배우자 분별이라든가 자녀 양육이라든가 이런 지혜에 대해서 본질적인 그러한 지혜를 계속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통 당한 분들은 자아가 많이 죽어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수용하고 품을 수 있는 넉넉함이 유달리 다릅니다. 나를 품어줄 수 있어요. 웬만한 것을 나를 정죄하지 않아요. 내 인생을 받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이 그 앞에 가면은 경감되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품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아픔이 내일의 축복으로, 열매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선을, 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그 선으로 바뀌는 역사를 계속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버티고 인내하고 통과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죠. 요즘 젊은 우리 세대들은 고통에 대해서 오랫도록 버티고 인내하는 것을 잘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뭔가를 정리하려고 그러고 내려놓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 그런 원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예전 세대의 그 버팀, 그리고 묵묵히 걸어감, 이러한 미덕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면은 이 인생의 이 고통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이 신앙적인 놀라운 이 원리, 진리들을 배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역설이 존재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에 미혹될 필요가 없어요. 고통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다가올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선을 만드시는 분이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명의 자리가 되고 우리의 고통으로 깨어진 마음속에 그 틈으로 은혜와 복이 스며드는 또 다른 은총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고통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게 되면 사실 인생의 역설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 되고 복음이 되는 이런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역설이지만 우리의 눈앞에 있는 현실이 아니라 이 하나님 바라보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전진해가는 우리의 모든 신앙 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권면하겠습니다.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십시오. 시작.